It's only you. No one compares to you, no.
자, 안녕하세요. 코인하니 복이 오는 남자 코복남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은 우리 시바이누 볼 건데요. 우리 시바이누 하면 뭐죠? 밈코인들의 이제 대장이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요즘 보시면 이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으로 인해서 지금 밈코인들 구매하시기 두렵다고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런 분들을 위해서 지금 코복남 피셜 상폐될 코인들과 안 될 코인들 분류를 해놨고요. 이거는 어디까지나 코복남 피셜이라서 영상에는 따로 올리지 않고 문의 주신 분들에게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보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상폐라고 문자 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이제 기사 한번 넘어가 보면요. 코인베이스에서 이제 시바이누 선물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하죠. 그러면서 현물 이티에프의 기대감이 상승했다고 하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커뮤니티는 특히 코인베이스의 시바이누 선물 계약 출시는 우리 현물 이티에프의 가능성을 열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나타났다고 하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알트코인 데일리에 따르면 전문가들은 규제된 선물 계약이 투자자들에게 이제 투명성, 규제 감독, 준법거래 환경, 위험관리 등 강화된 혜택을 제공하며 이러한 상품들이 관련 자산 현물 이티에프 출시로 이어진다고 언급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 또 이어서 보시면요. 지금 비트나 아니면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처음에 규제된 선물 상품 승인을 해서부터 이제 출시했다고 지적했죠. 자, 그리고 이 부분 보시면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또한 이티에프가 처음 출발할 때 이제 규제된 선물 상품 승인에서부터 출발했다고 하죠. 자, 그리고 다음 기사 보시면은 우리 시바이누가 지금 이제 다시 반등을 쳐줄 이제 조건을 갖췄다고 하죠. 이미 사 개월 내에 최저치에서 반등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당분간 매도세가 주춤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이 기회를 잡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이 회복과 수익 전환을 위해서 이제 앞으로 매수에 나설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자, 이걸 뒷받침해 주는 게 바로 이 엠브이알브이 비율이고요. 지금 엠브이알브이 비율도 굉장히 좋은 기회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차트 보시면요. 지금 시바이누 반등이 나와주려고 하고 있죠. 현재 알에스아이도 조금씩 상승 중에 있고요. 아직까지는 확실한 상승이 나와준 건 아니지만 충분히 지금 추세를 이어가면 가격을 회복하려는 투자자들이 붙어주면서 더 큰 상승 나와줄 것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최근 캔들 보시면은 윗꼬리 아랫꼬리가 굉장히 깁니다. 그런 거를 봤을 때 매수세와 매도세가 크게 싸운 자리라고 볼 수 있고 오늘까지는 좀 지켜봐야 좀 더 확실해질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손절가 공개해 드릴 건데요. 그 전에 정말 도움이 되는 말씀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집중 한번 해주세요. 정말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이 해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원동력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하나하나가 코복남을 코인 유튜브 일 위로 만들어주는 큰 힘이 되니까 바쁘시더라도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 같은 장세에 어떻게 투자를 해야 할지 고민들 정말 많으실 텐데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제가 알고 있고 가지고 있는 노하우들 정말 무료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왜 이렇게까지 무료로 알려주고 도움을 주는지 생각하실 텐데 정말 다를 거 없습니다. 저도 코인 공부 처음 할 때 당시에 정말 누구 하나 도움 주는 사람이 없었는데요. 그래도 현재는 코인 유튜브 일 위라는 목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하나하나가 너무나도 소중합니다. 자, 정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아니면 코인에 대해서 공부하시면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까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제가 힘이 닿는 데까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요. 손절가 책정해 드려야죠. 자, 손절가는요 영 점 영이이 원이고요. 칠월 칠일 지지해준 구간으로 잡아드렸고, 사실 이번에 시바가 추가 상승 못하고 빠져버리면 바닥을 다져야 되는 기간이고 구간이다 보니까 상승의 의미가 없어서 이렇게 잡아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조금 더 자세한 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최대한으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구독과 좋아요 해주셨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고요. 다음 영상은 더 영양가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